다음은 실습활동 꿀팁입니다. 어, 실습활동에 대해 말씀해주실 신영철 과장님을 모셔봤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복지관 신영철 과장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성남복지관에서 일을 했었고 지금 현재 사례관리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유명하신 애정사 선생님? 실제로 뵈니까 연예인 뵙는 것 같아요.
아, 무슨 말씀이세요?
만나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네, 네.
어, 지금까지 정말 많은 실습생분들을 만나보셨을 텐데 베스트와 worst 사례 좀 말씀해주세요.
네, 그 사회복지 실습을 하면서 어, 여러 실습 선생님을 봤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일단은 슈퍼바이저 선생님을 귀찮게 하는 선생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질문을 많이 하라는 말인데요.
음,
적극적으로 본인이 어, 지금 코로나니까 뭐 이 주, 삼 주 실습하는 데도 많은데 보통은 사 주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보는 그 슈퍼바이저 선생님에게 어, 질문을 하고 또 수업 때도 강의를 들을 때마다 궁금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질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또 있는데요. 아, 리액션 하려고 했는데.
어, 네, 맞아요.
아, 예.
<laughs> 대박!
아, 네. 아, 두 번째 또 있는데, 두 번째는 어, 실습 선생님들에게 또 중요한 거는 과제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과제가 점점 쏟아집니다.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과제의 절정이 proposal이라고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를 쓰는 게 가장 큰 실습 선생님들의 큰 부담일 텐데, 여러 선생님들이 내주는 과제를 하나하나씩 잘 해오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지도 잘 쓰는 것도 또 기본적으로 중요하고 실습 선생님들이 좋은 평가를 받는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네, 그렇군요.
worst 실습생은 그럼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Worst, worst 실습생이라고 하면 제 말이랑 연결될 수도 있어요. 먼저 일단 말이 없는 선생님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뭘 알려주거나 질문이, 질문을 하라고 했을 때 뭐 네 아니요로 대답만 한다든가 아니면 목소리가 정말 개미 목소리처럼 뭐 쑥스러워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내성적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어, 담당 슈퍼바이저 선생님들이 이 실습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선생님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의 좀 의사표현이나 좀 적극적으로 얘기하는 게 중요하고, 대답이 없는 실습 선생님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꼰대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래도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네. 인사를 잘하는 선생님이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인사를 함으로써 그, 사, 그 사람과 관계를 터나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인사를 함으로써 뭐 선생님과 실습생의 관계를 정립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에게 나의 존재를 알리고 서로의 친밀감을 표시한다는 거에서 인사를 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또 중요한 점을 얘기해버렸네요. 네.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삼 교시에는 슬기로운 실습생활을 위한 큐 앤 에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와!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과제가 많은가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과제들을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과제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laughs> 다크서클 보이세요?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laughs> 네, 사실 농담 반 진담 반인데요. 어, 기관에 합격하실 정도의 역량을 갖추신 분이라면 충분히 하실 만큼의 분량을 내주신답니다.
어, 그리고 실습일지 과제가 있는데요. 실습일지는 미루지 말고 매일매일 그 당일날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실습에 도움이 될 만한 사회복지 전공 과목이 있을까요?
어, 실습 활동을 하면서 보통은 프로그램 개발을 무조건 하기 때문에 전공 과목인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를 듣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지역사회복지론이나 사례관리, 아동복지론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습 때 챙겨가면 좋을 것 좀 알려주세요.
네, 사소하지만 어, 기관에서도 실습 일지를 작성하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챙겨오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저희 기관에서 밥을 먹기 때문에 양치도구나 텀블러 같은 거를 간단하게 챙겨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월드비전 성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실습생들이 점심 식사를 어떻게 하나요?
어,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관에서 밥을 드셔도 되고 밖에 나가서 자유롭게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기관밥이 매우 맛있기 때문에 기관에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실습생분들이 월드비전 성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실습하면서 좋았던 점은 무엇인지 말씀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열정 있으시고 전문성 가득하신 슈퍼바이저 선생님께서 사회복지사로서의 어떤 마음가짐이나 역량에 대해서 굉장히 잘 설명해 주셔서 전 그분이 제일 좋았어요.
음. 어, 특히나 월드비전에 관련된 사업이 매우 많기 때문에 이 복지관에 오시면 다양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고 또 체계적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알차게 실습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 이렇게 좋은 월드비전 성남종합사회복지관 지원 안 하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음. <laughs> 어, 이 영상이 꼭 예비 실습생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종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마침 종이 치네요.
어.
그렇다면 우리 이제 하교할 시간이네요.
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소통해요. 소중한 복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소통하는 복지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